한 수 가르쳐 줄까?
화신을 찾았는가?
1번 부대, 3번 4번 부대, 2번 4번 부대, 2번 부대.
상념을 버려라. 무의 깊이를 보여주지.
1번 부대, 3번 4번 부대, 2번 4번 부대, 2번 부대.
이 또한 수련의 하나.
1번 3번 4번 부대, 2번 4번 부대, 2번 부대.
힘의 차이가 느껴지느냐?
1번 부대, 3번 4번 부대, 2번 4번 부대, 2번 부대, 4번 부대.
당연한 결과다.
이 또한 수련의 하나.
1번 3번 4번 부대, 2번 4번 부대, 2번 3번 4번 부대.
무의 깊이를 보여주지.
1번 부대, 3번 4번 부대, 2번 4번 부대, 2번 부대.